박수 한번 주세요. 오늘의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주신 임이자 국회의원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우선 먼저 제일 회 우리 협동조합 전국 택배 대리점연합회 정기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점주들도 피해받지 아니하고 또 노동자들도 보호하고 이런 것을 시간을 가지고 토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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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쳐서 이런 법을 만들어야 되는데 불구하고 우리 다 같이 잘 사는 그런 대한민국 만드는데 그런 법을 만드는데 제가 앞장서겠다 약속드리면서 항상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패 국회의원 임이자, 전국 택배대리점연합 회장 김동철.
열심히 잘 하겠습니다.